하나님의 말씀 우리 에스라 칠 장 육 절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입니다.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라. 아멘.
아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라는 제목으로 아침에 함께 말씀을 봅니다. 오늘 본문은 학사 에스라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느헤미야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제 바빌론의 포로로의 생활을 마치고 조국으로 돌아왔을 때 느헤, 우리가 잘 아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새로 쌓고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치적인 지도자였다면 느헤미야는 이제 다시 이스라엘의 제도와 법도 바꾸면서 새로운 운동을 일으켰던 그런 어떤 행정적이고 정치적인 지도자가 느헤미야였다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시작하는 이 삶을 신앙적으로 또 영적으로 이끌었던 지도자가 에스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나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성전 문 앞에 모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회개하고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 아멘 했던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이끌었던 말씀의 사람이 바로 이 에스라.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선지자 이렇게 말하는데, 물론 에스라도 선지자입니다만은 그런 학사 에스라 이런 말을 참 많이 하죠. 음, 어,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그랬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에스라가, 에스라가 하는 일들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었더라 그래요. 음, 그 에스라가 하는 일은 다 하나님이 도와주셨더라 그래요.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행하는 일을 하나님이 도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지만은 결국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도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그 에스라는 그럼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던가? 자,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었더라 그랬어요. 자, 오늘 육 절부터 제가 그 이하의 말씀들을 쭉 한 절씩 여러분과 볼 터인데, 이 에스라는 말씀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었던가? 자, 세 가지 에스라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 맺었기 때문에 그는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었던가. 첫 번째, 에스라는 말씀에 익숙하였다 그랬어요. 그죠? 익숙하였더라. 자, 육 절 말씀 다시 함께 합독합시다. 시작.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라. 아멘.
아멘. 첫 번째로 이 에스라는 그게 보니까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더라. 말씀에 익숙했다. 자, 이 말씀에 익숙했다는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 우리가 물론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게 좀 더 명확한 뜻은 뭘까? 우리 다른 번역을 한번 볼까요? 표준 새 번역으로 똑같은 본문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바로 그 에스라가 바빌로니아에서 돌아왔다. 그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주신 모세의 율법에 능통한 학자이다. 주 하나님이 그를 잘 보살피셨으므로 왕은 에스라가 요청하는 것은 무엇이나 다 주었다. 아멘.
아멘. 모세의 율법에 능통한 학자더라. 능통하더라. 그러니까 말씀에 익숙하다는 것은 말씀에 능통하다. 즉 말씀을 잘 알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똑같이 알아도 그 말씀을 어떤 수준으로 아는가는 다른 겁니다. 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또 읽고 또 읽고 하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되 정말 이 에스라처럼 말씀에 익숙한 자요, 말씀에 능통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음. 어, 저는 정말입니다. 우리가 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하는데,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고 말씀은 영의 양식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양식이라는 것은, 음식이라는 것은 똑같이 우리가 다 음식을 먹고 살아요, 그죠? 그런데 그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그 육체의 건강함이 다르거든요. 우리가 가만히 돌아보면 결국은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어떤 먹거리를 어떻게 먹느냐. 우선은 우리가 깨끗하고 또 정말 질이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고, 그리고 그걸 잘 조절해야 되죠, 그죠? 음. 결국은 우리가 아마 우리 여기도 뭐 여러분들 다 그렇게 노력을 하고 계실 터인데, 우리가 이제 몸에 어떤 이상이나 어려움을 겪으면 우리는 약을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일시적인 것이고, 정말 우리가 일상적으로 식사하는 이것을 잘 조절하고 잘 관리하고 결국 그거거든요. 결국 우리 신앙생활이랑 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삶의 여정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가 더 건강하게 또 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느냐, 그건 그의 어떤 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말씀과 똑같이 음, 영적인 호흡인 기도와 영적인 양식이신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취하냐에 우리의 삶이 달라져 있죠. 우리가 정말 다시 기억해야 될 건요, 우리가 아우 내가 건강해야 될 텐데, 아우 내 몸이 더 건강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거나 생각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절제하고 규모 있고 그렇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냥 먹는 건 자기 마음대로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아이고 살 빼야지, 그래서 빠지는 살이 있던가요, 여러분? 먹을 만큼 실컷 먹고, 아이고 내가 살이 빠져야 될 텐데. 마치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늘 말로만 아우 내가 믿음이 더 깊어져야 될 텐데, 아우 내가 믿음이 더 깊어져야 될 텐데, 내가 주님께 더 충성해야 될 텐데 라고 늘 말만 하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오늘 에스라, 그는 하는 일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던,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이 되었던 것은 우연히 된 일이 아니라 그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자였기 때문이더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능통한 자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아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저는 의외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되 오해하는 분도 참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면 내 안에 말씀이 새겨진 대로 믿음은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더 힘써 여호와의 말씀을 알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우리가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있지 않습니다. 오늘 내 몸이 어떻게 되느냐, 그건 오늘 내가 뭘 먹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영의 양식인 말씀을 어떻게 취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는 말씀을 준행하였습니다. 십 절의 말씀, 에스라 칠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아멘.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고 또한 그가 준행하였더라. 준행하였더라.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이 십 절 말씀도 좀 더 분명하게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합독합시다. 시작.
에스라는 주의 율법을 깊이 연구하고 지켰으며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는 일에 헌신하였다. 아멘.
아멘. 에스라는 주의 율법을 깊이 연구하고 지켰더라 그랬어요. 지켰더라. 어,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잘 알기도 하거니와 그 말씀대로 준행하고 말씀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에스라, 그는 말씀에 익숙하고 능통하고 연구하였지만 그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늘 그 말씀을 따라 행하였더라. 그 말씀을 따라 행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저는 축복하기는 우리들의 삶은 언제나 이제 내 생각이나 내 느낌이나 내 마음보다 언제나 말씀을 따라 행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은 그 사람이 얼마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의 분량이 많아지느냐. 쉽게 말하면 우리가 백이라는 숫자를 산다면, 그죠? 오늘 하루 내가 쉽게 말하면 백 가지를 한다. 내가 오늘 백 가지 일을 한다고 한다면 그 백 가지 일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 좋은 대로 사는 것이 몇 퍼센트쯤 되는가? 또 반대로 내가 말씀 때문에 오늘 행하는 것이 몇 개쯤 될까? 내가 오늘 하루를 사는 분량이 백이라고 한다면, 아, 나는 몇 퍼센트쯤 말씀 따라 살아가는가? 예를 들면 그게 뭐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죠? 내가 하고 싶은데 이건 말씀 때문에 내가 견뎌야 되고 말씀 때문에 이겨야 되는 것. 그렇죠. 우리는 끊임없이 내 생각과 말씀이 충돌하는 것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럴 때마다 말씀을 택하는 거죠. 그렇죠? 음. 저는 축복하기는 이제 우리가 말씀을 잘 아는 것에 그치지 말고 그 말씀을 지켜 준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해요. 결국 우리가 믿음이 깊어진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만, 어, 저는 정말입니다. 어, 저는 우리가 늘 목회자로 살면서 우리가 자칫 어떤 우리 교회 규모나 외형에 관심을 많이 쓰는데 정말 중요한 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얼마나 달라지는가. 오늘도 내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준행하는 삶을 살 것인가. 그런 거죠. 이를테면 다윗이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게 얼마나 믿겠습니까? 다윗인 줄. 그러나 다윗은 그 왕을 죽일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는 말씀 때문에, 그죠? 하나님의 세우신 왕이 나를 미워해도 그는 왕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를 내가 넘어뜨릴 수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다른 사람들은 다 사울을 죽이라고 하는 거죠. 누구나 그런 마음이 들겠죠. 그러나 다윗이 참으로 복된 사람인 것은 그는 자신의 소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따르면 사람의 유익함을 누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하나님의 복을 누립니다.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믿음이 아니고 날마다 살아가는 내 삶의 하루하루의 여정 속에 나는 내 소견을 따를 것인가, 내 유익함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말씀을 따를 것인가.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거죠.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똑같이 우리를 복주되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을 복을 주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는 사람을 복을 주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는 사람을 복을 줍니다. 에스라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에스라는 하는 일마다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었더라. 왜? 그는 말씀에 익숙한 자고 그는 말씀을 준행하는 자였더라. 저는 우리들의 믿음의 분량이 점점 깊어진다, 내 믿음의 연수가 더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내 소견보다, 내가 내 소견은 이럴지라도 누구나 소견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것보다도 말씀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때마다 말씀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고 하는 곳까지 가는 거예요. 아무리 갈 수 없어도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이 멈추는 곳에 멈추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잘해야 돼요. 자동차는 앞으로 가는 것도 잘해야 되지만 위험할 때는 멈출 수 있어야 되거든. 가기만 잘하면 안 돼요, 여러분. 사고가 납니다. 멈춰야 되거든요. 우리는 두 가지만 하면 돼요. 내가 할 수 없더라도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는 겁니다. 그러나 가다가도 말씀이 멈추라고 하면 또 멈춰야 돼요. 나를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만 잘하면 돼요. 말씀이 가는 곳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는 곳에 내가 멈추게 하옵소서. 그러면 그 인생은 하나님이 복을 줍니다.
세 번째, 에스라는 왜 하나님의 도움을 입었느냐? 말씀에 완전하였더라. 자, 에스라 칠 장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아멘.
아멘. 자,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였더라. 야, 어떻게 이런 말씀이 기록될 수 있을까? 우리는 이런 마음도 먹지 못한다. 여러분, 설마 내가 말씀에 완전한 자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못 된다 그런 자라는 거죠. 저는 사실 때때로 성경을 보면서요, 눈을 의심할 때가 많아요. 야, 이게 무슨 말씀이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하였더라. 근데 우리는 꿈을 꾸어 안 꾸어? 절대로 안 꾸지. 아이, 나는 대충 해야지. 나는 대충 해야지. 아유, 어떻게 내가 완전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어떻게 완전해? 우리는 아예 그냥 완전할 생각도 안 하잖아요. 저는 늘 보면 그렇습니다. 똑같은 생애지만은 그 한 생애를 똑같이 한 생애 사는 거예요. 그죠? 다 칠팔십 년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삶의 결과는 다 다르단 말입니다. 왜 다르죠, 우리가? 우리가 교회 역사 가운데서 똑같이 하나님을 믿고 살았지만 그분 참 훌륭한 분이다, 그분은 참 훌륭하게 믿음으로 살았다는 사람들을 우리가 성자라고 그럽니다. 세인트라고 합니다. 우리 개신교 역사 속에서는 이제 그런 말이 없습니다만은 원래 교회 역사 속에 캐도릭에서는 지금도 예를 들면 우리가 베드로는 성 베드로 그러잖아요, 그죠? 어거스틴은 그냥 어거스틴이 아니라 성 어거스틴이라고 이름을 붙여줍니다. 정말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흠없이 살았던 사람이다. 세인트다. 성자라고 붙이잖아요, 그죠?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세인트라고 얘기하는 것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 그렇습니다.
누구나 살다 보니까 세인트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세인트가 되기로 작정하고 살았던 사람이라는 거지. 나는 성자가 될 거야 라고 작정하고 살았던 겁니다. 나는 구별된 삶을 살 거야. 나는 하나님 앞에 오직 완전한 자로 살 거라는 그 마음의 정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산 거지. 살다 보니까 우연히 성자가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내가 세월 따라 바람 따라 왔다 갔다 한다고 그 삶이 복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더 완전한 자가 되자. 어, 저는 기도 사역을 하면서 정말입니다. 여러분은 때때로 아, 목사님이 꼭 우리가 저렇게까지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사실 제가 많은 교회를 다니면서 집회하면서 저희 한빛교회 이야기를 하면 다들 놀라워합니다. 사실은 삼백육십오 일 새벽기도 하기도 힘든데 새벽기도도 하고 저녁기도도 하고 오십 일 동안 특별 새벽기도도 하고 또 송구영신 마치면 이십사 시간 집에도 못 가게 하고 스마트폰에다 이상한 거 깔아가지고 매일 기도시키고 목회자들은 매일 아홉 시 모이면 기도해야 되고 사람들이 어떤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러니까 기준이 다른 거니까요. 한국교회 어떤 목사님이 이십일 일 새벽기도로 막 유명하셨어요. 막 우리 교회 이십일 일 동안 특별 새벽기도 한다고 했는데 어느 날 한빛교회가 오십 일 한다니까 조용해졌어요. 그분이 저에게 오셔서 그랬어요. 한빛교회 다녀간 이후로는 자기는 그런 얘기 못하겠다고. 우리는 이십일 일만 일 년에 한 번 해도 그랬는데 한빛교회는 오십 일째 하는 거 보고 팔월 달이 되면 오천 명씩 모여가지고 삼 일 동안 꼼짝도 아니고 그 무더운 여름에서 새벽 다섯 시부터 밤까지 꼼짝없이 말씀을 듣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기준이 다르구나. 근데 저는 그래야 된다고 봅니다. 남의 교회 하는 대로, 다른 사람 하는 대로, 그러면 평범한 겁니다, 여러분.
에스라는 말씀에 완전한 자였더라. 기준이 다른 겁니다. 저는 우리가 완전할 수는 없지만은 할 수 있으면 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에스라는 하는 일마다 여호와의 도움을 받았더라. 왜? 그는 똑같은 말씀을 듣되 누구나 말씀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그 말씀에 익숙한 자였고 그 말씀을 준행하는 자였고 더 나아가 말씀에 완전한 자였더라. 따라는 못해도 아멘은 합시다. 마음이 정해져야 삶이 달라집니다. 언제까지나 뭐 나는 이렇게밖에 못해요, 나는 부족해요, 제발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여러분. 주님 도와주셔서 내 한 생애를 위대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을 위하여 완전해지게 도와주옵소서 말이에요. 마음이 정해져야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늘 신앙생활을 저는 정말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본인이 그렇게 살고 어우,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 힘들게 살아 내가 봐도 본인이 힘들게 살고 세상을 원망합니다, 여러분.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저는 한 번 사는 우리의 삶과 한 번 보는 이 주님 앞에서의 믿음의 사명이 날마다 때마다 더 영광스럽고 하는 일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드립시다.